야, 날씨 봐라. 응? 뭔데 연락이야 이거? 그랬다. 웬일이야?
좋은 소식이 있어, 선생님. 일단 가장 중요한 정보인데 오퍼레이터들의 이상이 단 하루 만에 완성되었다는 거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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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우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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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오! 이것이 오퍼레이터 복장! 일러가 다 달라! 해!
저기 이 옷은 꼭 필요한 건가요?
와, 하나코 근데 진짜 예쁘다. 되게 예뻐졌네?
우주전함의 오퍼레이터잖아요. 장래의 규칙을 지켜야 한다는 강력한 요청이 있어서. 누구의 요청인가요, 그건? 우주전함은 아닌 걸로 판명나지 않았나요? 아, 나는 대체 왜. <laughs> 마, 운명을 받아들이라고. 그런 두꺼운 매뉴얼을 외울 수 있으면서도 하필이면 여기 있었던 탓이니까 운이 나빴다고 생각해. 린 선배, 코트 잘 어울려요.
<laughs> 개멋있네. <laughs>
어째서 저만 다른 디자인인 거죠?
오히려 더 멋있지 않아? 그거야, 롱코트가 당연하잖아. 에? 왜?
아, 잠깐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지만. 여기 계신 분들은 다차원 해석을 계산하고 검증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아야 해요.